안녕하세요, 자근입니다. 이번 영상은 트위치 묵은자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지나가다가 구경을 하는데 짱한 화면이더군요. 왠지 눈이 아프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지랖을 좀 피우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우선 눈이 아플 것 같은 조명들을 좀 편하게 조종하는 게 일 차 목표였고요. 질문 과정에서 안 되는 게 있는지 물어봤는데 마이크에 잡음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두 번째는 마이크 설정입니다. 그리고 확인 과정에서 상황을 물어보니 캠 방송을 주로 했던 이유가 게임 방송을 하면 너무 렉이 걸려서 어쩔 수 없이 캠 방송만 했다고 하시기에 마지막으로 게임도 어느 정도 풀어나갈 수 있게 설정을 좀 도와드렸습니다. 자, 첫 번째 캠 화면. 얼핏 보면 잘 나오는 것 같죠? 하지만 이런 모습은 조명을 직접 사용할 때 모습입니다. 본인이 만족을 한다면 상관이 없긴 하지만 오래 진행을 하면 눈이 아프기에 그렇게 권장하진 않아요. 조명을 끄면서 확인, 메인 조명을 확인을 해서 얼굴에 지는 그림자를 확인. 현재 보시면 우측에 조명이 켜져 있기에 좌측에 그림자가 생기죠. 여기서 서브 조명들을 확인해서 그림자를 조금 옅게 조절을 하면서 확인. 이제 메인 조명을 왼쪽으로 이동해 봅니다. 왼쪽 턱선의 그림자가 모두 깔끔히 사라졌죠. 묵은자님은 이 모습을 마음에 들어 하시더군요. 그럼 메인 조명을 왼쪽에 두는 걸로 하고 이제 색온도 조절을 해봅니다. 온도를 낮췄다 올리면서 밸런스를 찾아봅니다. 미묘하지만 다 달라요. 여기서 결정을 하면 대략적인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 엄청 두 시간 동안 바꿨거든요. 진짜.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였던 마이크. 묵은자님이 사용하시는 마이크는 블루 예티입니다. 많은 분들이 에이에스엠알용으로 또 사용하는 정말 민감한 마이크인터라 들어보시면 묵은자님이 틀어놓은 달그락거리는 선풍기 소리가 꽤나 잘 들릴 거예요. 들어보시죠.
누구 나왔냐고? 그분은, 그분이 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개 많이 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달그락 달그락 소리가 들리시나요? 이제 마이크 설정을 대략 하면
어쨌든 이게 더 나으면 다행이다. 음. 그래도 뭐 막 괜찮은데요, 이러니까? <laughs> 당, 아, 당근.
이렇게 달그락거리는 소리가 안 들어가게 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마이크를 가까이 두면 됩니다. 설정 전에 보면 화면에 마이크가 없지만 설정 후엔 마이크가 가까이 있죠. 이렇게 물리적으로 마이크 위치를 가까이 두고 최대한 볼륨을 작게 해서 주변 잡음이 안 들어가게 조절한 것입니다. 효과는 보시는 것처럼 확실합니다.
으, 너무해요. 으, 부끄러워요.
이제 두 번째 문제였던 마이크 문제도 해결이 되었고, 마지막으로 캠 방송만 아니라 게임도 가끔 하고 싶다고 하셨죠. 사양을 확인할 때 메모리를 보니 싱글램이더군요. 보시면 사용하시는 슬롯이 네 개 중에 한 개, 이렇게 램을 한 개만 사용하게 되면 일상적인 컴 사용에는 문제는 없지만 방송같이 자원을 잘 활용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여러가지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게임만 하면 렉 때문에 진행이 안 됐을 거예요. 이건 램만 꼽아주면 해결이 됩니다. 돈으로 해결되는 부분이에요. 당근에서 저렴하게 팔면 당근하시거나 쇼핑몰에서 구입을 해보시라고 했습니다. 램을 추가하셨는지 며칠이 지나서는 방송 중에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계시더군요. 네, 게임 부분도 해결이 된 것 같네요. 영상도 마무리를 해보자. 조명을 간접적으로 사용, 마이크 볼륨을 작게 조절, 램을 두 개 장착. 간단하다면 정말 단순한 것들이죠. 의외로 방송 설정은 단순한 것들의 조합입니다. 혹 나중에 비슷한 문제가 생긴다면 참고가 되었으면 하네요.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